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네.
제목부터가 어, 상당히 시선을 끄는데요. 왜 당신의 결혼과 가족은 그들이 가장 신경 쓰지 않는 마지막 존재인가? 굉장히 도발적인 질문이죠.
그렇죠. 이건 뭐 거의 현대교회가 가족을 버렸다 이렇게 비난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맞아요.
근데 이 영상이 그냥 불평만 하는 건 아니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나름의 진단도 하고 분석도 하고 심지어 해결책까지 제시하고 있어요.
네, 바로 그 점 때문에 오늘 저희가 다루는 겁니다. 이 강렬한 제목 뒤에 과연 어떤 논리가 숨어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는 거죠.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탐정이 된 기분으로 영상이 말하는 사건 현장을 보고 그들이 지목하는 범인은 누군지, 그리고 내놓은 해결책이 과연 설득력이 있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영상은 먼저 교회의 역할이 예전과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짚으면서 시작하거든요.
아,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는군요.
네, 예전에는 교회가 그야말로 지역사회의 중심이었잖아요. 뭐 가족들이 다 같이 예배드리고 성도들이랑 교제하고 또 힘든 일이 있으면 목사님 찾아가서 지혜도 구하고 그런 음, 정신적인 기둥 같은 곳이었죠.
그렇죠. 다들 그렇게 기억하고 있죠.
그런데 영상은 그 모든 것이 오늘날 변했다고 아주 단호하게 선언을 해요.
변했다.
네, 그러면서 일부 교회가 페미니즘을 위한 안식처가 되어버렸다는 굉장히 센 표현을 씁니다.
페미니즘을 위한 안식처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가 시작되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영상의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이 말하는 성경적 가족 구조가 뭔지 알아야 해요.
아, 네네.
이 영상의 관점은 기본적으로 남편이 가정의 영적인 리더, 그러니까 머리가 되고 아내는 그 리더십에 순종하고 돕는 역할을 한다는 소위 상보주의적 입장에 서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남성 중심 리더십이라는 전제를 깔고 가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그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교회가 뭐가 문제라는 거죠?
핵심은요, 교회가 바로 그 구조를 지키도록 돕기는커녕 오히려 파괴하고 있다는 거예요.
파괴요.
네, 영상에 따르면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지 않고 뭐 심지어 남편을 지배하려는 문제들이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는데 교회가 이런 문제에 대해 침묵하거나 오히려 여성 편을 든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곳에서 성경의 원칙이 무시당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네요.
그렇죠.
근데 대체 왜 교회가 그렇게 변했다는 걸까요? 영상에서 뭔가 이유를 제시하나요?
네. 근데 그 원인으로 지목하는 게 아주 뜻밖이에요.
어, 뭔데요?
저도 그 부분이 되게 흥미로웠는데 영상이 한 시청자 댓글을 인용하거든요. 많은 목사님들의 아내, 그러니까 사모님들이 소위 지배적인 현대 여성이라서 목사님들이 아내 심기 건드릴 만한 설교를 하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일 수 있다. 이런 가설을 제시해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교회의 공식적인 가르침이 목사 개인의 가정생활, 특히 부부관계에 좌우된다는 말인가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와, 이거는 굉장히 대담한 주장이네요. 단순히 몇몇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리더십 전체의 어떤 시스템적인 결함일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이건 정말 엄청난 비판이죠. 영상 제작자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는데 여러 상황을 보면서 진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까지 말해요.
음.
물론 이게 뭐 보편적인 진실인지 아니면 일부의 경험을 너무 확대 해석한 건지는 따져봐야겠지만요. 어쨌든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좀 감정적인 사례를 하나 제시합니다.
아, 그 남편 친구가 겪었다는 이야기요? 관계에 문제가 생겨서 조언 구하러 교회를 찾아갔다는.
맞습니다. 그 남자는 사실 아주 상식적인 기대를 하고 갔을 거예요. 성경에 남자가 가정의 머리라고 하니까 교회가 그 권위를 세워주고 어, 가정을 바로잡을 지혜를 주겠지 하고 믿었던 거죠.
하지만 현실엔 완전히 달랐죠.
네. 그가 입을 떼기도 전에 교회 장로들은 이미 아내 편에서 모든 이야기를 다 들은 상태였고 영상 표현을 빌리면 아내의 말을 거의 복음처럼 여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와, 복음처럼.
결국 그는 어떤 해명이나 대화의 기회도 없이 일방적으로 당신이 잘못했다, 이 비난만 듣고 거의 쫓겨나다시피 한 거죠.
아, 도움을 구하러 간 최후의 보루에서 오히려 거절당하고 정죄를 받은 셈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듣기만 해도 정말 암담한데요. 여기서 영상이 던지는 질문이 이 모든 문제의식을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일이 교회에서 일어난다면 남자들은 대체 어디로 가서 도움을 받아야 하는가?
맞아요. 바로 그 질문. 이 일화는 단순히 한 개인의 불행한 경험을 넘어서 영상이 주장하는 문제의 핵심을 관통하는 거예요.
어떤 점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남성성이 설 자리를 잃었고 남성들이 기댈 곳이 사라졌다는 그 위기감을 아주 강하게 자극하는 거죠. 사실 이런 이야기는 뭐 논리적인 분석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잖아요.
아, 그렇죠. 듣는 사람 입장에서 깊은 공감이나 분노를 느끼게 만드니까.
네. 개인적인 이야기가 추상적인 주장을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로 느끼게 만드는 장치인 셈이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는데요. 목사 개인의 가정 문제 말고 영상이 지목하는 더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원인은 뭔가요?
영상은 이 문제가 단순히 신념의 영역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이해관계랑 얽혀 있다고 봐요.
현실적인 이해관계요?
네, 바로 돈과 두려움입니다.
돈과 두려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교회가 결국 사람에 의해 운영되고 재정적으로 신도들에게 의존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사실에서 출발해요. 신도가 없으면 교회도 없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일부 교회가 왜 여성에게 순종과 책임을 가르치는 것을 피하는지 그 이유를 세 단어로 요약합니다. 평화, 조용함, 그리고 현금 흐름.
평화, 조용함, 현금 흐름. 아, 그러니까 재정적 안정을 위해서 논란이 될 만한 가르침은 피한다, 이 말이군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그 흥미로운 용어가 나오죠. 이세벨 에너지, 제제벨 에너지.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로 쓰인 건가요?
이 표현은 굉장히 강한 함의를 담고 있어요.
구약성서에 나오는 이세벨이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네, 그 왕비.
맞습니다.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또 남편인 왕을 조종했던 아주 타락하고 권력욕 강한 여왕의 대명사거든요.
아, 그런 배경이.
따라서 영상에서 이 용어를 쓴다는 건 그냥 자기 주장이 강한 여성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교회의 질서를 파괴하고 신성한 권위에 도전하는 거의 악마적인 힘으로 규정하는 겁니다.
와, 그 단어 선택 자체가 이 문제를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거의 영적인 전쟁으로 프레임을 바꿔버리는 효과가 있겠네요.
바로 그거죠. 그 이세벨 에너지가 강한 여성 신도들이 너무 많아서 만약 목사가 성경대로 여성의 순종을 설교하면 벌어질 그 혼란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게 영상의 주장이에요.
혼란이라면 예를 들어 어떤 거죠?
예를 들면 그런 여성들이 교회를 떠나서 헌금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예배 중에 소란을 피우는 뭐 그런 상황들을 두려워한다는 거죠.
결국 아내를 화나게 하지 않도록 조건화된 남성? 그런 유형의 남성의 교회의 리더가 됐을 때 성경의 진리가 사라져버린다? 이런 결론으로 가는 거군요.
네, 정말 신랄한 비판이죠.
음.
교회의 세속화와 리더십의 약화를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목사가 진리를 선포하는 예언자 역할을 포기하고 교회를 유지하기 위한 경영자나 상담가 역할에 머무르고 있다는 비판인 셈이죠.
자, 이렇게 문제의 원인까지 진단을 하고 나서 영상은 여기서 멈추지 않더라고요. 이 암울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다섯 가지 행동 지침을 제시하는데요.
네, 첫 번째 해결책부터가 상당히 직접적이에요.
뭐였죠?
교회 지도부에게 직접 물어보라는 거예요. 남편이 가정의 리더고 아내가 그 리더십에 순종해야 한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정말로 믿고 가르치는지 일종의 사상 검증을 하라는 거죠.
사상 검증? 만약 답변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두 번째 해결책으로 넘어가죠. 바로 교회를 옮기라.
네.
이건 정말 흥미로운 지점 같아요. 마치 마음에 안 드는 서비스는 다른 곳을 이용하는 소비자처럼 신앙 공동체에 대해서도 발로 투표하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개인의 신앙적 성장을 최우선에 두고 내 시간과 헌금이 그에 합당한 곳에 쓰여야 한다는 논리죠.
음...
이런 접근 방식이 개인에게는 큰 힘을 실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교회가 스스로 개혁하고 변할 기회를 잃게 만들 수도 있고 결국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이념적 동굴을 강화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좋은 지적이네요. 그럼 세 번째 해결책은 뭔가요?
제도권 교회 밖에서 대안을 찾으라는 겁니다. 오랫동안 성공적으로 결혼 생활을 해온 부부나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결혼의 모습을 보여주는 커플에게 멘토링을 구해라. 이런 조언이죠.
교회가 제 역할을 못하니 믿을 만한 개인에게서 지혜를 얻으라는 현실적인 대안 제시군요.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는 채널이 만든 커뮤니티에 참여하라는 거였죠.
네. 같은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온라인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의도고요.
기존 미디어나 기관을 불신하고 자신들만의 대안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현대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 됐네요.
네, 매일 기도하라는 것.
아,
그렇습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회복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마무리해요. 당신과 당신의 파트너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구하라는 아주 영적인 권면이죠.
음, 그렇군요.
이 다섯 가지 해결책은 결국 기존 시스템을 검증하고 안 되면 떠나서 대안 공동체를 찾고 궁극적으로는 개인의 영성에 집중하라는 하나의 흐름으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오늘 이 영상을 깊이 들여다보니까 이게 단순히 현대 교회를 비판하는 컨텐츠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떤 점에서요?
이건 젠더 역할에 대한 사회 전반의 거대한 변화에 대해서 특정 신념을 가진 공동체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 같아요.
맞습니다. 이 영상의 핵심은 일부 교회가 변했다는 그 사실 자체보다도 그 변화를 성경적 진리에 대한 배신이자 가정을 파괴하려는 영적 공격으로 규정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
갈등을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선과 악의 대결 구도로 재구성하는 거죠. 이 프레임 전환이 이 영상이 가진 설득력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 분석을 통해 당신은 특정 신념 체계가 급변하는 현대사회의 규범과 충돌할 때 어떻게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려 하고 또 어떤 방식으로 자신들의 논리를 구축해 나가는지에 대한 하나의 단면을 보신 셈입니다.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하나의 조직이나 기관이 수백 수천 년간 지켜온 전통적인 가르침이 현대 사회의 보편적 가치와 충돌하게 될 때 그 조직은 어떻게 적응해야 할까요?
음.
전통을 고수해야 할까요? 아니면 시대에 맞춰 변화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적응 과정 혹은 변화의 거부가 그 조직의 삶을 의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 너머 훨씬 더 넓은 고민 속에 있을 겁니다.